소연 씨, 뭐 하세요?
아, 보면 모르세요. 휘파람 불고 있잖아요.
설마 다음 곡이?
네, 신박한 조합과 편곡으로 이문세 씨의 원곡과는 전혀 다른 색다른 분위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정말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간지잘잘 남자 듀오 이다석, 장성현의 휘파람 만나보겠습니다.
장성현 잘 부를 것 같다. 잘 부를 것 같다, 장성현. 장성현 생겼다. 생겼다, 장성현.
아. 해볼까요?
그대 떠난 여기 노을진 산날의 창에 아직도 그대 향기가 남아서 이렇게 서 있어. 나를 두고 가면 얼마 따라라 따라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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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나의 어린애 그대는 휘바람이 불면 떠나가 버렸네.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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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장미여.